비가 엄청 내리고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떡합니까?
여기서 물이 새는데?
어, 어떡해?
와, 큰일 났네?
어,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진짜 어떡하냐?
집에서 비가 내리는데요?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아, 그 양동이로 밑에다가 물 받아야겠다.
어, 여기도 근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새네.
아, oh my god. 어떡하냐, 우리?
<laughs> 이게 지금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갈라짐이 있어가지고 물이 막 새는 것 같아요. 와, 집에 물이 새는 건 전 진짜 살다 살다 처음 봤는데 너무한 것 같아요. 어제 천장에서 물 떨어진 건 이만큼이나 보였습니다. 새벽부터 또 정전이 됐습니다. 불이 꺼지고 에어컨이 꺼져가지고 좀 엄청 더워서 일어났더니 그 오피스 직원이 새벽 네 시에 연락이 왔었는데 콘도 전체가 변압기가 망가져가지고 전체가 정전이 됐다고 합니다. 냉장고에 지금 물건들이 엄청 들어가 있는데 뭐...
아, 어떡해. 계란이라도 먼저 올려놔야겠다.
아, 근데
급한 거. 이런 거는 그래도 조금 얼어 있어가지고.
아...
요구르트도 얼으면 진짜 좋아.
그래, 건우도 올려.
저희 그래서 지금 대피하려고 합니다. 에어컨 있는 새벽 여섯 시부터 여는 카페가 있는지 지금 확인해서 그쪽으로 저희 지금 도망가서 잠깐 쉬다 오겠습니다.
자, 일주일이 된 치앙마이에서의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저희는 이제 슬슬 적응을 해가나 싶었는데 아, 하루에 하나씩 문제가 발생을 하네요. 천장에서 빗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아침엔 너무너무 더워서 깼더니 정전이었습니다. 시원한 곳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이 새벽 여섯 시 반인데 저희가 과연 문 연 곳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치앙마이 대학교 왔습니다. 푸드코트가 음식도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다고 해서 여기서 적당하게 먹어보고 아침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섯 시에 문 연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거의 다 닫았습니다. 지금 시간 한 일곱 시 십몇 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연 곳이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저쪽 근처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한국서 사온 것 중에 <laughs> 가장 유용하게 쓰고 있는 휴대용 유모차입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닐 때마다 아기 안고 있는 아빠나 엄마들이 계속 부러운 듯 쳐다보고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유용합니다. 치앙마이 대학교 블루커피라는 곳에 왔습니다. 커피랑 빵 같은 거 좀 먹어보겠습니다. 치앙마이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치앙마이 대학교 블루커피가 예쁘게 잘 해놨다고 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정말 전망이 너무 예쁘다. 앉아있으면 뭐 몇 시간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음료 세 잔, 그다음 햄치즈 샌드위치, 그다음에 소금빵까지 해서 만 오천 원이 나왔어요.
어, 치앙마이에서 하는 flex.
그, 왜 소금빵 안 나와? 나도 먹어볼래.
와, 너무 맛있다.
오, 사랑이 먹어봐봐.
음.
응? 진짜 맛있다.
<laughs> 치즈가 음.
<laughs> 와, 이거는 여기 맛집이네.
음.
현, 현지치 맛집이네.
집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항동 미니골프라는 곳에 왔습니다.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 합쳐가지고 구십구 바트라고 해서 왔거든요. 그러면 사천 원이거든요. 진짜 미니골프 하는 곳이 있습니다. 퍼팅해서 저기 안쪽에 있는 홀에다가 공을 쳐서 집어넣을 수 있게 각각의 홀마다 약간 난이도가 있네요.
똥범 선생의 골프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엄마, 이건 안 돼.
아, 타워 훨씬 부족하네요.
너무 길어서 안 돼.
준비, 시! 오! 너무 잘했어!
와,
해보시죠. <laughs> 어, 오, 아, <laughs> 대박!
오, 성공! 저희 밤새 물이 천장에서 새가지고 엄청 난리가 났었잖아요. 콘도 오피스에다가 물어봤더니 취소를 해줄 수 있다고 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콘도 탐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계약금 돌려준다고 해서, 아, 역시 이래서 집은 직접 보고 계약을 해야 합니다.
저희가 지금 첫 번째 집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 저희가 살던 집보다 확실히 작아요.
가격이 만 오천 바트라서 조금 싸긴.
어, 삼 개월 단위로 계약을 해도 만 오천 바트보다 저렴해서 그냥 여기서 가볍게 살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저희 지금 온 곳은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라고 하는 곳입니다. 와, 여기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 콘도 수영장 보세요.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와, 전망이 정말 끝장나고 인피니티 풀이 도대체 몇 미터야 이거?
아, 전망 너무 좋다.
피트니스 룸인데요. 이렇게 요가 공간도 있고, 그리고 제 치앙마이 전망을 보면서 러닝머신을 탈 수도 있고요.
아, 너무 좋다요.
말도 안 되네요, 진짜. 하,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확실히 저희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집 중에서 가장 비싼 콘도인데, 저번에 왔던 어라이즈 콘도도 보러 왔습니다. 관리가 잘 돼 있긴 해요. 진짜 깔끔하게 수영장 관리도 되어 있고 주변 조경도 엄청 깨끗하고. 저번에 문을 그냥 무심코 열었는데 바퀴벌레가 엄청 큰 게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부랴부랴 무서워서 바퀴벌레 약을 이렇게 가져와서, 아, 바퀴벌레 진짜 엄청 큰 바퀴벌레 여기 죽어 있습니다. 저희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찡쪽이 옆에 붙어 있습니다. 와이프는 지금 이미 저만치 달아났어요. 찡쪽 절로 가, 찡쪽.
오빠, 우리 저러다가 우리 집 쏙 들어갔잖아.
음, 맞아. 찡쪽아, 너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찡쪽아. 어디 갔니, 찡쪽?
아, 저희가 지붕에서 물 새고 정전되고 바퀴벌레 나오고 찡쫑 나오고 일주일을 정말 힘들게 보냈습니다.
정전되고
저희가 그래서 나름의 어떤 파티를 하면서 refresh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삼겹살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삼겹살 파티.
마트에서 저렴하게 사서 만들었는데 정말 근사하죠?
엄마 망고도 나지.
저희 이거 먹고 다시 힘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지금 장을 간만에 봤는데 엘리베이터가 망가졌대요.
와, 엘리베이터까지 망가졌어.
저희가 망고도 진짜 많이 사고 감자, 양파부터 해서 심지어 물도 샀거든요, 엄청.
어.
그리고 책 반납한다고 이 책도 다 들고 왔는데 이거 들고 지금 저희가 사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니, 천장에서 물새, 정전대, 찡쫑 나와, 바퀴벌레 나와. 이제 엘리베이터도 망가지고.
엘리베이터 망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참고로 삼십팔 도입니다, 치앙마이.
와, 진짜.
갑시다, 사 층으로. 아, 진짜.
아.
아, 이 많은 짐을 다 들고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헬스 안 해도 되겠어? 삼십팔 도에 어, 이렇게 운동하면 살이 쭉쭉 빠지겠지.
땀 막 난다. 아, 살, 살이나 빼자.
삼 주간의 가정보육을 끝내고 드디어 내일 첫 등교를 합니다. 가방도 따로 사야 된다고 했고요. 여벌 옷, 그 다음에 물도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건, 그리고 간식들. 과연 내일 어떻게 건우가 등교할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아빠 이거 어떻게?
첫 등교하는 날입니다. 건우 오늘 가서 씩씩하고 용감하게 잘하고 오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드디어 여기 마리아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첫 등원 날입니다. 오늘 건우가 과연 잘 갔다 올 수 있을지 사실 저희가 더 긴장되는데요. 건우한테 긴장 안 한 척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발 잘 다녀올 수 있기를. Hello, here's a new friend and nursery.
What's your name? Let's go.
Let's go!
오케이, 건우야, 안녕.
안녕! 건우 잘 갔다 와!
아, 화이팅! 잘 가. <laughs> 재밌겠다.
저렇게 들어가는 뒷모습 보니까 되게 마음이 짠하네요. 그리고 또 용감하게 들어가는 모습 보니까 씩씩하고 의젓하고 그래서 그런지 대견하기도 하고요. 잘 갔다 와, 건우야.
이렇게 들고 있... 거의 팬미팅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 이다. 우리
Hi! 건우야! 아하!
아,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Meet you. 건우,
This is the timetable for you.
Yes, yes, I ask you.
He's had a really good day.
Oh, really?
No tears. He went to all the activities in the classroom, really confident, very comfortable.
Oh, really?
He had a good nap.
Uh,
He ate lots. He was good.
oh, really? Oh, thank you so much.
He's had a, a great first day.
Oh my God, thank you so much.
Yeah. We're so happy because normally children cry a little bit and it takes time to settle, but he settled in so great.
Yeah, yes, yes, we worried about that. Yes. Oh my God.
The best first day. <laughs> Yay!
Oh, thank you so much. High five.
We'll see you tomorrow.
Thank you.
No.